예, 안녕하십니까, 오돌농부입니다. 예, 저는 현재 대구에서 영천으로 내려가고 있는 차 안에 있습니다. 오늘은 영상상에 핸들이 안 보이죠? 예, 저희 집사람 차로 이제 거치대가 있는 차입니다. <laughs> 좋죠? <laughs> 예, 좋습니다. 일단 내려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왜 지금 토요일인데, 예, 토요일 저녁입니다. 토요일 저녁인데 왜 내려가느냐? 저희 이제 택배가 하나 왔어요. 택배가 하나 왔는데, 예, 반품 아닙니다. 반품 아니고요. 근데 지금 과원에 아무도 없어요. 문이 잠겨 있기 때문에 지난 영상 보셨잖아요. 그 영상 그대로 보시면 이제 반품 박스가 바깥에 내팽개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택배 왔는 거를 이제 냉장고에 보관하기 위해서, 예, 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뭐 내일 바로 또 내려가지만은 지금 신선식품이라 보니까, 예, 지금 내려가서 바로 냉장고에 보관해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예, 내려가야 됩니다. 그거 말고라도 내려가야 됩니다. 예, 왜 그러냐면 중요한 거는 저희 구독자분 한 분께서 감동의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저한테. 예, 그래가지고 지금 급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뭔지 궁금하시죠? 막창입니다. 대구 아이마, 대구 가면 막창 아니겠습니까? 그죠? 근데 어떻게 막창을 보내셨지? 서울에 계신 분인데 막창을 보내셨어요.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예, 잘 먹겠고요. 근데 제가 이제 그 전에 영상들 몇 편에 보면 영상 중간중간에 제가 이렇게 저희 과원 자체가 이제 마을하고 조금 동떨어져 있어 가지고 과자 부스러기나 뭐 군것질 할 곳이 없다니, 뭐 그래서 저한테 이제 보내주시면 큰 힘이 된다니 제가 그런 영상을 좀 올렸습니다. 올렸는데 그거를 또 캐치하시고, 네, 저희 주소도 또 캐치하셔가지고, 예, 바로 보내셨더라고요. 보내시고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택배 이제 그쪽에서 전화 오기 전에, <laughs> 문자 오기 전에 저한테, 예, 문자로 보내주셨더라고요. 아, 와, 너무 너무 감동입니다. 너무 감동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게 정말, 예, 잘 먹겠습니다. 그거 먹고 힘내라고 보내주셨더라고요. 예, 힘이 뭐, 예, 그냥 날 것 같습니다. 그냥 날 것 같고 너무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영상 보시고, 예, 또 막 찔리시고 이러신 분 없습니까? 예, 더 보내셔도 됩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네, 일단 뭐 제가 지금 또 이제 다른 이제 사과를 제가 요 전 영상에 사과 얘기를 좀 몇 번 했어요. 예. 흠과가 좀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흠과가 따고 있는 중에, 수확하고 있는 중에 흠과가 좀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또 이제 물기스라든지 좀 큰 흠과들이 좀 있어요. 그 이제 큰 흠과들을 판매를 좀 하는 목적으로 해서 10kg에 28,000원에 올려놨습니다. 예, 10kg 28,000원에 제가 이제 아는 사이트에 지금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올려놓은 상태인데, 그 사이트의 분들도 이제 구매를 해주세요. 해주시는데, 또 이제 구독자님 중에서도, 예, 제가 여기 오돌농부 구독자입니다 이렇게 하시고 문자로 주소 이렇게 구입을 해도 되겠습니까? 그래 주소하고 성함하고 이렇게 보내주세요. 제가 이렇게 문자를 또 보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너무 감사하고, 제가 이제 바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사과 좀 팔아주이소, 사과 좀 제발 좀 팔아주이소 이렇게 했는 거는 아닙니다. 아닌데 그런 뉘앙스로 방송을 하긴 했어요. 예, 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예, 감사하게 팔아주셔서, 예, 정말 정말, 예, 감동입니다. 받아보시면 조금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아마, 예, 사과 흠이 조금 많아 가지고 물기 쓰고 이래 가지고 조금 흠해 가지고 조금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가격에 저희 이제 사과를, 오돌농부 사과를, 예, 드신다는 거는 제가 봤을 땐 가성비 면에서 최고입니다. 최고라고 제가 생각합니다. 예, 그냥 돕고자 하는 마음으로, 예, 조금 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저도 최대한, 예, 드실 수 있는, 예, 사과를, 예, 최대한 드리겠습니다. 그 만약에 이제 썩은 부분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썩었다 칩시다. 썩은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오려내요. 칼로 오려내 가지고 그렇게 그냥 보관하시면 돼요. 그거를 이제 더 잘 보관하려고 하시다가 이제 비닐봉지에 넣어 가지고 꽁꽁 묶어서 이렇게 하시다 보면 더 썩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 오려낸 부분이 또. 그러니까 그냥 보관하시라고. 그냥 냉장고에 야채실이나 뭐 이렇게 김치 냉장고나 그냥 넣어 두시면 됩니다. 무슨 통을 갖다 팍 덮고 뭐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다 오픈된 상태에서 그렇게 그냥 놓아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실험했는 결과 뭐 한 달까지는 제가 뭐 얘기하고 싶진 않지만 저희는 해봤습니다. 한 달 넘게도 갑니다. 한 달 넘게도 가는데 그렇게는 오래 하시면 안 돼요. 오래 하시면 안 되고 2주 안에는 드시라. 예.
늦어도 2주 안에는 드시라. 10일 안에는 드시는 게 맞아요. 예, 드시는 게 맞고, 빨리 또 다른 그 다음 사과를 우리한테 사시라. <laughs> 예, 농담입니다. 일단 그렇게 보관하시면 돼요. 그렇게 보관하시고 빨리 이제 신선식품이라 보니까 조금 빨리 이제 소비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예, 맞고요. 일단 사과 흠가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흠가가 너무 많이 나오고요. 그래도 뭐 정품도, 예, 많습니다. 정품도 많으니까 정품도 좀 팔아주시고 그러십시오. 또 흠가 얘기했다고 흠가만 계속 이제 사주시면, 예, 정품은 도대체 누가 삽니까? <laughs> 제가 다 먹을까요? <laughs> 이제 농담 그만하겠습니다. 예, 농담 그만하고, 일단 뭐 제가 이제 구독자님께서 이제 감동의 선물을 보내신 거, 예, 지금 그거를 빨리 냉장고에 넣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예, 빠른 속도로 안전운전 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일단 가서 제가 영상을 다시 키겠어요. 킬 거예요. 예, 키면 그때 다시, 예, 대화로 갑니다. 저는 이제 구독자님들하고 저와의 대화라고 생각합니다. 예, 대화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그 얘기를 하기 앞서, 예, 제가 저희 이제 정품 사과도 가격을 이제 매겨놨어요. 매겨놨는데, 제가 생각해도, 야, 이 사과를 도대체 누가 사 먹을까, 이런 생각이 들긴 듭니다. 예, 사과 농사 짓는 입장에서도, 야, 이 사과 드시는 분은, 야, 정말 당연히 맛있습니다. 맛있고, 예, 당연히 건강에도 좋죠. 사과가 건강에 좋잖아요. 예, 좋습니다. 좋은데, 가격이 워낙 이제 비싸다 보니까, 사과 한 알에 뭐, 예를 들어서 뭐 6,000원, 뭐 5, 6,000원 친다고 칩시다. 5, 6,000원 치는데, 야, 저희 이제 농사 짓는 입장에서는 5, 6,000원이 싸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싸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은, 소비자를 생각하면은, 제가 소비자 입장이 돼버리면 그게 또 비싸다는 입장이 됩니다. 예. 그 적정선을 어느 정도는 이제 사과 같은, 예, 다른 과실이나, 예, 채소 뭐 이런 거 다 마찬가지고 농작물들, 어느 정도의 균형 잡힌 가격이, 균일한 가격이 어느 정도는 형성돼야 된다. 예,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너무 싸서도 안 되고, 또 그렇다고 소비자를 위해서 너무 비싸서도 안 되고, 예, 어느 정도 이제 농부도 이제 어느 정도의 노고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보상을 어느 정도의 가격 형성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돼야 된다 생각하는데, 작년, 재작년 같은 경우는 너무 가격이 엉망진창이었어요. 엉망진창이었는데 올해 들어서 이제 무슨 피해가 워낙 많다 보니까 가격이 월등하게 많이 뛰었습니다. 확실히 많이 뛰은 거 맞는데요. 이게 많이 뛰었다고 그 다음 해에 또 작년 같은 경우로 푹 꺼지면 안 된다는 얘기죠. 예. 이번 년 가격 대비 조금은 낮아져도 괜찮겠지만은 작년 대비 가격은 올라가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예, 정상입니다. 아, 조금 헷갈리죠. 예. 답을 말씀드리자면 어느 정도의 이제 소비자와 공급자의, 예, 균형이 맞아야 됩니다. 균형이 맞아야 서로 이제 소비도 하고 공급도 하고 이렇게 쿵짝쿵짝이 돼야 되는데 가격이 워낙 비싸 버리니까 소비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예, 소비도 안 되고 또 뭐 사과가 없다 쳐도 그래도 소비하시는 분들 소비를 하셔야 되는데 너무 안 사드셔도 이게 또 문제가 되거든요. 예, 문제가 되기 때문에 당연히 이거 어느 정도의 선은, 예, 균일한 선은 맞춰져야 된다. 가격은 형성이 돼야 된다. 예, 그런 생각입니다. 사과 자체가 사과 말고 뭐 포도도 마찬가지고요. 예, 복숭아도 마찬가지고 모든 과실이나 뭐 채소들이나 모든 것들이 다 그렇습니다. 예, 어느 정도 적정성이 맞춰져야 농부의 노고와 소비자들의 어느 정도의 사 먹을 수 있는 그런, 그것도 뭐 하나의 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물가 안정이 돼야 됩니다. 물가 안정이 되고 또 그에 반면에 어느 정도의 이제 가격은 형성돼야 된다. 지금도 했는 말 또 하고 했는 말 또 하고 했는 말 또 하고 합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했는 말 또 하고 했는 말. 왜 그러냐면 내년 그 후년 또 가격이 팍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는 이제 영상을 보실지 안 보실지 모르겠지만은, 예, 관계자분이 계시면, 예, 조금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농부들이 같은 마음일 겁니다. 예. 자, 이렇게 기분 좋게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왜냐? 감동의 선물이 있거든요. <laughs> 기분 좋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저 혼자 내려가고 있어요. 예. 자, 여러분들도, 예, 오늘 지금 해가 다 졌습니다. 다 지고 지금 현재 시간 6시가 넘었어요. 6시 넘으니까 캄캄해졌습니다. 캄캄해졌고 지금 여기 불이 켜져 있으니까 조명빨 좀 받네요. 예, 괜찮네요. <laughs> 아닙니다. 원래 괜찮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잠시 후에 제가 농원 앞에 가서 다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이제 영상 마무리 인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왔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완전 뭐 암흑이죠. 예.
자, 이렇게 또 바닥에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문이 이렇게 잠겨 있습니다. 잠겨 있어 가지고 택배사에서 이렇게 놔두고 갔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냉장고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넣고 다시 영상을 켤게요. 자, 냉장고에 잠깐 들어왔는데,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 게 있네요. 예. 사과 요 오린 게, 예를 들어 이렇게 있습니다. 예. 전부 다 요 오려놨어요. 집에서 먹을 거라서 오려놨습니다. 요렇게 이만큼 크게 이제 흠 났는 거는 안 드립니다. 뭐 이 정도 흠이 났잖아요. 근데 요렇게 오려야 되잖아요. 예, 요런 부분을 오려 가지고, 예를 들어서 요렇게 오렸다. 오리고 나서 그냥 이렇게 보관하시면 됩니다. 뭐 비닐에 덮거나 뭐 이렇게 꽁꽁 묶거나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냉장고에 놔뒀기 때문에 다시 한번 드실 때 다시 한번 오려셔 가지고 그렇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쉽죠? 예, 그렇게 하면 됩니다. 네, 이제 나왔습니다. 농장 문을 닫고, 나왔습니다. CCTV, 점검을 다시 하고요. 저희 이제 과수원을 이제 지키는, 우리의, 풍산개 2마리와, 진돗개 2마리, 그리고 최고의 강아지죠. 똥개, 5마리가, 농원을 지키고 있습니다. 예, 절대 안전합니다. 요즘 뭐 사과값이 워낙 비싸다 보니까, 그거 좀 훔치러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는 모양이에요. 예, 그런 것도 제가 신문에서 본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거 참 이게 진짜 벼룩의 간을 빼먹는 사람들이죠. 예, 진짜 농민들 피땀을 어떻게, 쪽쪽 빨아보려고. 요즘 빈대도 많이 생겼다 하는데 참 빈대 같은 놈들이네요. 예. <laughs> 자, 여러분들도 과원들 한번 둘러보시고, 항상, 주의 좀 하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그런 게 있습니다. 예. 우리 과원은 괜찮겠지, 괜찮겠지 하는 안전 불감증이라고 하죠. 예. 그렇게 하시다가 또 이제 뉴스에 나옵니다. 어느 밭에, 사과 다 틀림, 이렇게 매스컴에 또 뜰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저는 이제 대구로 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가고 있는 중에 있고, 뭐 또 가는 길에 또 쓸쓸합니다. 예, 쓸쓸하고, 그래서 저도 라방을 한번 켜볼까. 라방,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계시니까 라방이라고 하면 잘 모르실 수 있습니다.
생방송, 예, 제가 이 라이브 방송이라고 하죠. 라이브 생방송, 예, 그거를 키면 이제 여러분들과 저의 이제 대화가 서로 서로 되는 거죠. 예, 댓글 쳐주시면 제가 또 이제 말로 이제, 예, 대답을 하고 뭐 그렇게, 예, 서로 서로 커뮤니케이션이 된다는 얘기죠. 예. <laughs> 자, 꿈입니다. 아직 뭐 멀었습니다. 제가 이제 2000명 겨우 넘었는데요. 구독자 늘리는 게 목표다. 그렇게는 생각 안 합니다. 그렇게는 생각 안 하고 하루하루가 하루하루 이제 일기 삼아 하는 영상이고 또 힐링 삼아 하는 영상입니다. 예, 제가 몸이 좀 안 좋았어요. 예, 회사를 15년간 다니면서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그래서 퇴직을 했습니다. 퇴직을 어쩔 수 없이 했고, 그래서 몸을 치유하게 할 수밖에 없어서, 예, 그래서 시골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귀농을 이직을 했죠. 이직을 했습니다. 조금 뭐 안 좋은 병이죠. 예, 여러분들도 아실지는 모르겠지만은 아실 겁니다. 예, 연예인 병이라고. 그게 이제 공황장애입니다. 공황장애인데 많이 나아졌어요. 약을 아직도 먹고 있지만은 지금 한 3년째, 예, 약을 먹고 있지만은 괜찮습니다. 괜찮고 뭐 퇴직금 전부 다 약값으로 다 나갔지만은 괜찮습니다. 예, 괜찮. 지금이 좋으니까요. 지금이 좋으면 되고 또 미래에도 저는 밝다고 생각합니다. 예, 밝다고 생각하고 또 우리 구독자님들의 응원도 있고, 예, 오늘 같이 이제 감동의 선물도 있고 하니까 아주 기분 좋습니다. 기분 좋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잘 지내고 있고 또 여러분들도 제가 항상 이제 영상 끝에 항상 건강하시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이제 이렇게 해드립니다. 해드리는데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 건강이 제일 중요해. 건강해야 뭐 힐링도 하고 <laughs> 농사도 하고, 예, 또 그렇잖아요. 예, 운동도 하고 또 자기만의 취미도 가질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최우선이고. 그래서 오늘도, 예, 영상 끝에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예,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고요. 저녁 식사, 지금 식사 시간인데 저녁 식사 맛있게, 정말 맛있게 하시고, 예, 항상 건강하시고, 예, 운동 조금씩 하시고, 예, 식단, 예, 잘 챙기시고, 예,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감동의 선물 보내주신 특별히 구독자님, 예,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과 사주신 모든 구독자님들도 예, 감사합니다. 저희 구독자님 모두 다 감사하죠. 예, 감사합니다. 자, 작은 것에 행복을 느끼는 남자, 예, <laughs> 그 사람이 예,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돌농부였습니다.